안녕하세요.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흥의 총기 EM6입니다. EM6. 이 문제는 아직은 이제 한국 서비스는 풀리지는 않았는데, 지금 요번 패치, 아마 8월 중반에 있는 패치가 되면서 이제 EM6, 예, 요 총기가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한번 알아보는 겸 EM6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이드님, 요번에 8월 중반에 이제 한국 서비스 패치하면 요 EM6가 이제 드디어 나오게 되는데, 보면은 EM1이라는 총도 있고, 예, EM6가 있는데, 예, 요 총이 뭐가 좋죠?
EM6 말씀이시죠?
네네, EM6요. 예.
EM6는 스펙을 보면은 데미지 167에 그 다음에 연사력 600으로 아주 준수한 연사력에 강력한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탄량도 100발이고요. 그리고 부속품도 보시면은, 네, 말씀하세요.
네네. 네, 부속품도. 예, 부속품 지금 보고 있어요. 예, 레일에는 이제 포워드 그립도 달리고, 이제 확장 탄창, 레이저 사이트, 아무래도 이제 고속탄, 예, 고속탄이 달리는 요런 이제 업그레이드가 있네요.
네. 보통 이제 보정기, 네, 말씀하시죠.
네네. 아, 아니요, 먼저 얘기하십시오. 아, 아니, 전 됐습니다. 예, 먼저 얘기하십시오.
네, 보통 이제 보정기랑 수직 손잡이, 그 다음에 원하는 조준기, 그 다음에 그 정도 장착하는데, 이거를 장착하고 나면은 EM6가 갖는 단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 어떤 거죠?
바로 힙샷이 구리다는 거예요.
아, 힙 샷. 그럼 이 총도 결국은 이제 중장거리용 총이네요. EM6 같은 경우는.
원래 중거리용인데, 고속탄까지 달면 장거리도 대응이 가능하죠.
아하. 보니까 EM1 같은 경우는 RPM이 좀 빠르긴 대신에 데미지가 143. 예, 요거 EM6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훨씬 더 높네요. 167. 아, 네, 요런 차이가 있네요.
네, 그렇죠.
EM6도 이제 요 풀리면은 이것도 이제 많이 쓰겠네요. EM6 같은 경우는.
좋죠. 이거 많이 쓸 겁니다, 사람들이.
아하, 이제 중장거리용에도 이제 저기 뭐랄까 이제 조준사격도 이제 어느 정도 잘 맞는다는 말씀이시죠? EM6 같은 경우.
네, 와리가리에도 잘 맞습니다. 가우스 소우는 이제 와리가리 할 경우 잘 안 맞는데 EM6는 잘 맞는 편이죠.
아, 단 한 가지의 이제 옵틱 같은 거 이제 보정기를 달고 그 다음에 포워드 그립, 예, 요게 모두 고속탄까지 단 경우에는 이제 EM6의 유일한 단점은 이제 힙 샷만 약하고 그 외 중장거리는 아주 훌륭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그런 총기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어쨌든 em6 이제 뭐 요번에 이제 한국 서비스 나올 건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를 기다리고 있는 만큼, 정말 훌륭한 총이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총이고요. 자, 이제 간단하게 고속턴 말고, 레일과 포워드 그립과 옵틱만 탄 상태에서 이제 반동 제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거리가 항상 얘기해 드리지만은 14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14m에서 이제 no zoom shot으로, 아니, no zoom shot이, 아유, 죄송합니다. 예, 반동 제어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한번 그냥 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냥 상탄 제어 같은 느낌? 예, 로드님, 이 지금 반동 제어에서 그냥 쏴봤는데, 뭐, 거의 상탄이네요. 거의 12시 방향으로만 올라가네요, 총기가.
네. 상탄이에요, 이것도.
아, 상탄만 있네요. 좌우 반동 조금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하다고는 안 느껴지는 것 같고. 아, 어쨌든 이제 반동 제어를 하지 않고 쏜 것 같은 경우는 거의 12시, 시계 방향 12시, 상탄만 이제 반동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M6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